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노폴리 얼티밋 뱅킹 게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자 안에 보면은요, 이 설명서가 있어요. 그리고 보드게임, 보드게임 판이 있고요. 이게, 이게 막 옛날 무, 부루마블 거에 보면은 이렇게 돈이 있잖아요. 돈으로 이렇게 돈 내면서. 그런데 여기엔 돈이 없어요.
음, 돈이 없네요. 간단하네, 게임이.
이걸로 계산하는 건데,
그걸로 게임이 다 돼요? 계산이 다 돼요?
네네.
음,
게임, 게임에 말이 있어요. 먼저 배, 또 그 다음 자동차, 그 다음 헬기, 그 다음에 비행기가 있는데요.
음, 멋지다.
얘네들을 이번엔 다 해볼게요. 얘네들 이렇게 출발이 이렇게 이렇게 카드가 있어요. 짠, 짜잔.
음,
이 카드를 이렇게 내면서 돈을 받고 내고 하는 건데요. 만약에 이 돈이 다 떨어지면 파산하게 돼요. 게임 하려면 먼저 얘네들을 등록해야 돼요. 여기를 이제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요, 배소리나.
배, 그 다음 자동차, 그 다음에 비행기, 그 다음에 헬기.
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이 돈 버튼을 눌러주면, 아니, 이렇게 이걸 누르고 이렇게 돈이 생겨요.
음, 천오백 원씩 다 받았네요.
네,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음,
그래서 먼저
아, 천오백 달러죠? 맞나?
네네 이 주사위로 던지면은 사하고 이가 나와요.
어, 천오백 달러. 음,
그럼 육이 되나요? 비행기를 먼저 해볼게요. 비행기가 네 칸을 가면은 일, 이, 삼, 사. 뽑기권이 있어요. 이 뽑기권은요.
그거는 뭐예요?
아, 이게 뽑기 찬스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이 바코드가 있죠?
음,
이걸 뽑아볼게요.
건물 철거.
건물 철거.
이 카드는 카드 결제기에 살짝 올려둔 후 아무 부동산 소유권에 올려두십시오.
어, 근데 아직 건물이 없는데?
네. 그럼 이게 만약에 건물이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건물.
건물이 있을 때요?
네.
음,
먼저 만약에 비행기가 호주 캔버라를 가지고 있었다고 할 때,
음, 음.
그래?
일단 그걸 사야죠.
네, 이렇게 넣으면은 그 다음에 하고서 비행기 카드로 하면은 돈이 바꿔요.
아,
그러면서 이제 집을 얻게 되는데요. 호주 캔버라가 어디죠?
노란색.
아, 여기다.
<laughs> 멀리 왔네.
아니네. 호주.
그 기계 좀 내려놓고 하, 하면 안 될까요?
이때, 네. 이때 여기서 이 건물 철거를 이렇게 올려둔 후에 이 호주 캔버라 카드가 있죠.
음.
여기에 올려두면요. 뚜릉 하면서 그냥 버튼 이렇게 돈은 원래대로 있으면서 돈은 살아.
음, 아, 띠리리리 무너진 소리예요?
네, 띠리리리.
음.
참으로 슬픈 소리.
어, 다시 이거 다른 말 주사위 던져서 한번 가봐요.
네. 더블 육.
음, 육.
되면 여기잖아요. 대만 타이페이.
음.
대만 타이페이가 있죠. 이게 찾기도 쉬워요. 여기 색깔이 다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거를 찾아보면은 응, 쉽게 찾을 수 있네. 이거 좋다. 짠! 아니네.
쉽게 찾을 수 있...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해놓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정리 한번 해보세요.
네. 노란색끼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정리하면서 나오는군요. 나왔어요.
음, 나왔어요.
<laughs> 짠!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를 이 바코드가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바코드 반짝반짝거리는 거에 여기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러면 틀려.
음, 음, 음.
여기로 이렇게 되면은 헬기잖아요. 이 헬기 카드 바코드로 여기 이렇게 화살표 있는 대로 이렇게
음,
되면서 이렇게 되죠. 돈이 들, 아니, 돈은 나가면서 이렇게 집이 지어지는.
네.
그리고 만약에 다, 다른 예를 들어서 이, 이 자동차가 여기 이 감옥의 방문 하면은요, 이 감옥은 두 가지 방법으로 탈출할 수 있어요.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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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
돈 백, 이백만 원을 내서 탈출하거나 아니면 더블을 나와야 돼요.
주사위 더블.
네, 여기에, 여기에 갇혔을 때 나오는 법. 한 가지는 여기 감옥 표시가 있잖아요.
음,
여기다가 이 자동차 카드를 대면은 감옥에 풀려나면서 돈이,
백 원을 쓰고 풀려난다.
네, 이렇게 해서 주사를 다시 던지고 풀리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여기 이거 여기는요. 이거를
음.
이거는 자, 또 차잖아요. 차가 돈이 나가는, 이거는 원래대로 한, 네, 원하는 곳.
백 원을 쓰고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고, 음,
이렇게 만약에 한, 여기, 여기로 가고 싶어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서 돈 이백만 원 다 달러 받고 여기로.
어, 이백, 이백 달러 받고 거기로 갈 수 있고, 음.
네. 또 만약에 여기 이백 달러를 받으려면 처음 시작하면서 신나는 거. 그럴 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응, 화살표로.
그냥 돈이 더 늘어나요.
음.
좋죠, 좋죠.
그럼 이제 게임 해봐, 해볼까요?
네.
네요. 게임을 해봅시다. 정리.
정리.